우리말로는 말이 되는데 왜 답이 아닌가요? 질문이 많았던 문제를 뒤에 명사가 있고 콤마 있고 주어 동사가 왔으니까 전치사 자리입니다. 전치사가 아닌 B번은 탈락. 인과관계, 양보관계가 대입의 우선입니다. 왜? 답이 잘 되니까요. A번 해석을 연간 예산 미팅 때문에 재무부서가 예측치를 수정했다. 이거 말이 되는 것 같은데 라고 생각할 수 있어요. 그런데 C번 연간 미팅 후에 재무부서가 예측치를 수정했다. 둘 다 말이 되는 것 같은데요. 답이 두 개일 리는 없잖아요. A번은 강한 인과관계에 쓰는 말인데 연간 예산 미팅까지만 있잖아요. 미팅이 어떤 정보를 제공해 줬는데 그렇기 때문에 수정을 했다. 미팅의 내용이 어떠하여 그래서 수정을 했다라는 식으로 가야지 인과관계가 명확한 건데 인과관계가 부족해요. 더 쉽게 얘기를 해보자면 as a result of 란 말이 있으면 정답이 될 수 있어요. As a result of는 due to와 동의어가 아닙니다. 앞에 내용이 있고 그거에 따른 결과로서 이러한 일이 발생할 수 있다라는 거지만 A번은 빈칸 다음에 나와 있는 저 말이 정확한 원인이 돼야 돼요. 그런데 원인으로 가기에는 부족함이 있어요. 그런데 C번은 자연스럽죠? 앞에 있는 것이 일어나고 나서 잇따르는 일로 재무부서가 예측치를 수정했다라고 할 수 있으니 정답은 C번이에요. 콤마 다음에 내용을 어떤 식으로 써야지 A번이 가능하겠는가는 고정 댓글을 참고하세요.